4월 10일 지금 거의 6시 된 것 같아요. 석양이 지고 있습니다. 오늘 완전 재밌게 놀았어요. 그냥 즉흥. 가고 싶은 거 가고 먹고 싶으면 먹고 놀고 싶으면 놀고 그러다 힘들어서 들어왔죠. 마트 가서 나는 겁나 꼼꼼한 주부의 <laughs> 눈길로 딸기를 집어왔는데 옆에 있던 아줌마가 이 딸기 어디서 났어요? 그래서 아, 저기 냉장고 안에 있는데. 근데 속으로 이 상황이 너무 웃기다고 생각했음. 아줌마 거의 가봤자 딸기 싱싱한 거 이제 안 남았는데 겁나 실망한 모습으로 온 아줌마가 웃겨서요. <laughs> 지금 현미는 저의 얼굴 캐리커처 옛날처럼 그려주고 있습니다. 오늘 하루는 이렇게 끝이 났어요. 아직 끝난 건 아니고 짜파구리와 멸치칼국수 먹고 끝날 겁니다. 오, 저기 자이 아까 전에 멀리 있는 거 보이네요. 지나갔던 아이. 여러분 안녕.